보끼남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보청기 끼는 남자 보끼남입니다. 여기는 뭐하는 채널이냐고요? 한마디로 청각장애인의 현실적인 고민 그리고 일상을 다루고자 합니다. 보청기 사용자 그리고 사용 예정자, 난청인 및 가족들의 고민에 대해서 편안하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채널을 원고가 나와 있네요. 채널을 우리 PD님이 채널을 왜 다시 만들었냐고 물어보는데 정말 <laughs> 그 가슴 아픈 질문입니다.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. 예, 채널이 정말 제가 봐도 재미가 없었어요. 제가 평소에 영상 제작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유튜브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지만은 지금부터 10년 전, 그러니까 2011년도에는 거의 제가 그 선두 주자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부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왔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따져보면은 만 10년이 지났죠. 근데 현재 구독자 수가 480명입니다. 그러면은 1년에 네. 그래서 10년 동안 구독자 수 480명이라는 것은 너무 채널이 침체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활성화를 시켜보고자 새로 만들었는데 잠깐 오늘 구독자 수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채널은 구독자분들께 좀 더 공감이 되는 보청기 청각 재활에 대해서 다루고자 합니다. 댓글로 궁금했던 질문들을 많이 달아주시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